예, 한번 우리 김사장 한번 찍고, 이 천, 천도군님이 있고, 그리고 오늘 여기 그 이게 이정희 집사님께서 이게 그 필사한 이거 책도 앞에 나왔었습니다.
앞으로 잠깐 나와주십시오. 홀리파워 식구 여러분. 그 상태에서 그대로
하여간 일로 좀 사진 한번 찍읍시다.
일, 사 번.
일로 오셔서.
예, 앞에 좀 나와주시죠.
아, 우리 어.
아, 그 놔두고 나와주시죠. 잠깐 나와주세요.
집사님 다 오세요. 일단 우리 빨리 오세요. 빨리. 오세요. 빨리. 아, 그, 오실 수 있는 분 오세요. 빨리 몇, 몇 분만 찍고 와야 돼. 근데 지금 요새 우리
앞에 좀 나와주십시오. 예, 그 상태에서 키 크신 분들 뒤로 와주시고요. 키 크신 분들. 한 줄로, 딱 한 줄로.
뒤로 하면 잘 안 나와.
그 사이로, 사이로, 얼굴 사이로 해가지고.
빨리 오세요.
옆으로 좀 와주세요. 저쪽으로. 저쪽으로 좀 와주세요. 저쪽으로. 저 끝으로. 이쪽으로 끝으로 되겠습니까?
근데 웃길라고 한마디 하면서 지금 찍겠습니다.
이쪽으로 한번 봐주세요. 이쪽으로 한번, 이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. 이쪽으로.
우리 기도회 중에서 지금 제가 기도 제목이 하나 있어요. 하영진 집사 신학한달까 봐 걱정되고, 지금 안견 집사 또 지금 신학한다고 걱정되고, 지금 정성민 학생들 법관 된다고 하더니만 요새 신앙이 너무 늘어나가지고 목사 된달까 봐 걱정해 지금.
잘 안 나오거든. 이러면.
잠깐만요. 아직, 아직, 아직 아닙니다. 자, 웃어주십시오. 한번 여러, 여러 번 찍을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화이팅 한번 찍으세요. 화이팅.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. 마지막 한 번 더.
그런데 뒤에 사람 잘 안 나옵니다. 어깨 사이로 얼굴 내세요.
어깨 사이로, 어깨 사이로.
어깨 사이로. 예?
이쪽으로 더 오셔도 돼요. 한 두 분 더.
지금 저 김경태 집사님도 안 나온다고 저래 나오면
아, 괜찮아요. 이쪽 두 분 더 오셔도 돼요. 이쪽으로 두 분 더 와주세요. 이쪽 끝으로. 됐습니다. 저 뒤에 얼굴 안 나오시는 분, 예. 집사님 얼굴 안 나옵니다. 사이로, 이쪽 사이로. 저 김성철 집사님 옆에, 집사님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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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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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집사님.
저 뒤에 분 안 나옵니다. 예? 저 어깨 사이, 아니 뒤에 그건 나오는데 그 옆에 분.
이쪽 사이로, 이쪽 사이로. 예, 그 사이로.
어깨 사이로, 어깨 사이로.
됐습니다.
그 다음에 김문영 권사님, 김문영 권사님도 안 나옵니다.
자, 예.
야, 자.
다, 잠깐, 잠깐, 다시.
그러면 또 저 가립니다. 끝에 쓰세요. 끝에. 예, 예, 아니, 그, 더,
자,
안 나옵니다, 뒤에. 예, 예, 그래.
됐어, 됐어, 됐어. 자, 제 먼저 일단 제 먼저 보고, 먼저 보고 위에 봐주십시오. 자, 한번 찍고. 제, 제 보여주세요. 하나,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하나.
자, 잠깐. 그 뒤로 조금, 저 끝에 분이 뒤로 나갔어요. 예, 예, 그래.
자, 먼저 요, 제 쪽 먼저 보고요. 잠깐 찍고, 그 다음 위로 봐주세요. 자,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됐습니다. 여기 위에 안 봐주세요.
어이,
위에, 위에.
김경태 집사님 붙어서 아직 안 찍었어. 예?
제 찍고 그 다음에 저로 가주세요. 제 찍고 바꿔 바꾸면 되잖아요. 제.
아니, 들어갔어요.
빨리 서 빨리.
나오면 안 된다고 들어가라니까 사진이 다 안 찍혔잖아.
아, 사진 휴대폰.
안 찍었어. 안 찍었다고. 안 찍었다고.
아.
다시 화이팅해.
화이팅!
끝에 안 나오는데 그 끝에 그 바짝 붙으세요 좀.
완벽하신다.
더 압축.
영상 영상맨이라서.
그쪽에 압축.
자,
아니, 자, 자.
하나 둘.
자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자, 스마일 한번 더 하면 되지. 한번 하나, 둘, 셋.
다 때리고.
하나, 둘, 셋, 스마일. 화이팅!
예.
됐습니다.
된 거예요?
자, 잠깐 기다리세요. 저기 있습니다.
사진 한번 찍히면 된다. 아니 그 그거는 저기 어떻게 하는 거예요?